왜 유독 나만 만만하게 볼까? 만만한 사람들의 심리와 말버릇. 주변에 유독 부탁하기 쉬운 사람 혹은 무례한 농담을 던져도 허허실실 웃으며 넘길 것 같은 사람이 한 명쯤은 있죠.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흔히 착해서 그래라고 위로하지만 냉정하게 말해 심리학적 관점에서는 만만해 보이는 데이터를 스스로 송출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상대를 나도 모르게 갑으로 만드는 만만한 사람들의 심리와 결정적인 말버릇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만만해 보이는 사람들의 세 가지 핵심 심리. 첫째, 거절 공포증. 이들은 거절을 곧 관계의 단절로 해석합니다. 내가 안 해준다고 하면 나를 싫어하겠지 라는 불안감이 기저에 깔려 있습니다. 타인의 인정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확인받으려는 심리적 기제입니다. 둘째, 과도한 공감 능력과 책임감. 상대의 상황을 너무 깊게 배려한 나머지 자신의 권리보다 상대의 편의를 우선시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희생적 도식이라고 부르는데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게 마음 편하다는 잘못된 보상 심리가 작동하는 것이죠. 셋째, 갈등 회피 심리. 싸우는 것 자체가 주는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합니다. 무례한 상황에서도 좋은 게 좋은 거지라며 상황을 모면하려 하지만 이는 상대에게 선을 넘어도 안전하다는 신호를 줄 뿐입니다. 이. 나를 만만하게 만드는 결정적 말버릇. 첫째, 죄송한데. 잘못한 게 없는데도 문장의 시작을 사과로 합니다. 죄송한데, 이것 좀, 죄송한데, 질문이. 이런 말투는 상대에게 내가 낮은 지위에 있음을 무의식적으로 각인시킵니다. 둘째, 아무거나 괜찮아요. 배려라고 생각하겠지만 반복되면 자기주관이 없는 사람으로 비춰집니다. 선택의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은 리더십이 없고 휘두르기 쉬운 인상을 줍니다. 셋째, 어, 음, 그러니까. 말의 끝을 흐리거나 문장 사이에 군더더기가 많으면 자신감이 부족해 보입니다. 확신이 없는 목소리는 상대가 내 말을 가볍게 여기게 만드는 일 등 공신입니다. 넷째, 다음에 제가 할게요. 상대에게 부탁을 하나 들어줬을 뿐인데 미안한 마음에 나중에 제가 밥 살게요라며 과한 보상을 제안하곤 합니다. 호의를 거래로 바꾸며 스스로를 을의 위치로 밀어넣는 행위입니다. 삼. 만만한 이미지에서 벗어나는 법. 인간관계의 주도권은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결정됩니다. 만만함에서 탈피하고 싶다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침묵의 힘 활용하기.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억지로 웃지 마세요. 삼 초간 가만히 상대를 응시하는 것만으로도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쿠셔너 빼기. 죄송하지만 대신 실례합니다로. 아무거나 대신 오늘은 이게 좋겠네요 라고 명확히 표현하세요.
셋째, 거절의 연습. 거절은 나쁜 행동이 아니라 내 에너지의 한계를 알리는 정당한 권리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사. 회사에서 나만 호구되는 이유. 출근하자마자 내일도 바빠 죽겠는데 옆팀 김대리가 은근슬쩍 자기 업무를 넘깁니다. 분명 거절하고 싶은데 입에선 네, 제가 해볼게요라는 말이 먼저 튀어나오죠. 회사에서 만만해 보이는 사람들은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상냥한 게 아니라 사실 심리적 방어선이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동료들이 당신을 좋은 사람이 아닌 쉬운 사람으로 보게 만드는 결정적 이유, 지금 바로 분석해드립니다. 첫째, 회사에서 만만해지는 사람들의 심리, 착한 동료 콤플렉스. 평판에 대한 과도한 집착. 저 사람은 일도 잘하고 성격도 좋아라는 소리를 듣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회사는 성과를 내는 곳이지 사랑받는 곳이 아닙니다. 비판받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하다 보니 무리한 요구도 평판을 위해 수용하게 됩니다. 서열과 권위에 대한 무의식적 복종. 상사뿐만 아니라 기가 센 동료에게도 심리적으로 위축됩니다. 상대의 강한 어조를 카리스마로 오해하고 스스로를 보조적인 위치에 고립시킵니다. 내 업무 가치에 대한 저평가. 자신이 하는 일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내가 바쁘다는 것을 표현하는 게 민폐라고 느끼는 순간 당신의 시간은 남들의 우선순위에 밀려 공공재가 되어버립니다. 둘째, 당신을 프로 호구로 만드는 회사용 말버릇. 제가 조금 더 고생하면 되죠. 희생을 자처하는 이 말은 팀워크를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상대에게 당신은 고생 안 해도 돼. 내가 다 뒤처리할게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거 제가 해도 될까요? 자신의 업무 범위를 정할 때조차 허락을 구하는 말투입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라는 확언 대신 해도 될까요? 라고 묻는 순간 주도권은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혹시 바쁘시겠지만 시간 되실 때. 지나치게 긴 쿠션어는 자신감을 갉아먹습니다. 업무 협조를 구하는 것은 정당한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큰 신세를 지는 것처럼 말하면 상대는 당신의 요청을 나중에 해도 되는 일로 치부합니다. 아, 그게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모르는 걸 묻는 건 좋지만 습관적으로 자신을 낮추며 대화를 시작하지 마세요. 전문성이 없어 보이고 상대가 당신의 의견을 묵살하기 좋은 명분을 제공합니다. 셋째, 직장에서 선을 긋고 존중받는 대화법. 회사에서 만만해 보이지 않으려면 친절함과 만만함을 분리해야 합니다. Yes 뒤에 컨디션 붙이기. 무조건 알겠다고 하지 마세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지금 제 업무가 이만큼 있어서 목요일 오후까지는 기다려주셔야 합니다. 라고 자신의 상황을 먼저 명시하세요. 마침표를 확실히 찍기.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다는 이 부분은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효율적이라 판단됩니다. 라고 마침표로 끝나는 문장을 쓰세요.
미안합니다를 고맙습니다로 바꾸기. 내 실수로 늦은 게 아니라면 늦어서 죄송합니다. 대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하세요. 사과는 권위를 낮추지만 감사는 품격을 높입니다. 동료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 노력하지 마세요. 대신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 사람이 되려 노력하세요. 회사는 당신의 희생이 아니라 당신의 실력을 원합니다. 오늘 회사에서 선 넘는 동료 때문에 힘들었다면 내일부터는 짧고 명확한 거절부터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착함은 미덕이지만 나를 지키지 못하는 착함은 무력함일 뿐입니다. 오늘부터는 타인의 기분보다 나의 선을 먼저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은 충분히 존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